16번째 구독자 손금 사연입니다. 44세 여성분으로 현재 남편분의 바람으로 이혼을 진행 중인 분으로 별거 상태이고 이혼 때문에 양육권마저 포기를 하셔야 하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이제껏 사연을 보내주신 분 중에 가장 절박하기도 하고 구체적인 내용이라 좀 더 내용을 가리고 영상을 만들려 하다가 손금을 보고 나니 내용을 생략해서는 이게 연계해서 이야기하면 더 안 와닿으실 것 같아서 보내신 메일 내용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이제껏 손금을 손금별로 나눠서 올렸지만 이분의 손금은 매우 특이하고 매우 복잡하고 매우 레어한 손금에 속하기에 한 번에 묶어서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듯 합니다. 참고로 앞에서 올린 15분 중 여성분의 비중이 반 이상입니다. 근데 여성분 손금에서는 정말 쉽게 보기 어려운 손금을 지금부터 보시게 될 것이고, 손금을 보는 사람에 따라 자기 기준에 따라 해석이 충분히 달라질 수는 있는 손금이지만 저는 이제껏 제가 봐온 대로 특히 여성분들 손금에서는 단 한 번의 아쉬운 소리나 컴플레인을 받은 적이 없던 경험으로 제 기준에서 해석해 드리려 합니다. 우선 여성분 치고 너무나 손금들이 진하고 깊고 거칩니다. 이런 손금과 비슷한 손금이 MR.손 채널 구독자분들 주변에 찾아볼 수 있다면 꼭 그분에게 이 영상을 보시라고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듯 생물학적으로 여성분들의 피부가 남성 대비 얇기에 잔손금이 많은 경우는 흔하지만 잔손금을 넘어 이게 일반적인 6개 손금과 비슷한 수준으로 깊게 파인 경우는 매우 드물고, 저의 경우 이런 손금들을 좋은 쪽 손금으로 판단하지는 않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누차 이야기했듯 기본 손금 외 손금들은 장애물에 가까운 손금이지 아무리 별별 이름을 갖다 붙여서 듣기 좋은 소리를 한다 한들 빛 좋은 개살구 같은 말밖에 안 됩니다. 이제껏 MR.손 채널의 손금들을 한번 싹 다 보시면서 비교하면 아시겠지만 이제껏 이런 손금은 없었다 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모든 손금들이 짙게 다양하게 중구난방으로 펼쳐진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연 보내주신 분의 기준에서 참 의아한 건 15년 동안에 주부로만 사셨으면 29이나 30살에 결혼을 하신 건데 그전엔 무슨 일을 하셨는지가 매우 궁금해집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분들 중 특히 여성분 기준에서는 주부로 생활하시기엔 매우 스스로 스트레스와 힘든 일들이 반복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손금이기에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혼 중이라 하셨듯 손바닥에 나의 의지와 무관하게 가족, 친인척들이 내 인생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무한 태클 수준으로 악영향을 끼치는 손금이 양손 모두에 펼쳐져 있기에 극도로 개인적인 추측이나 시댁 어른들이 살아계신다면 별거 아닌 일에도 시집살이를 매우 겪었을 손금입니다. 그렇기에 지금의 일을 떠나 이런 손금은 남자나 여자나 밖에서 자기 일을 해야 크게 성공하는 손금인지라 참 현재 상황이 아쉽게 느껴집니다. 타고난 재운, 후천적 재운 매우 좋은 손금임에도 결혼이라는 선택이 여러모로 참 본인의 발목을 잡은 케이스로 봐야 앞뒤 해석이 맞을 듯합니다. 더욱이 머리가 매우 발달한 타입으로 머리 쓰는 일에 전념했어도 대성했을 손금입니다. 거의 두테르트급 손금이네요. 단 두뇌선의 방향이 너무 밑으로 꺾인 손금이라는 점이 여러가지 상황들에 의해 내 의지와 무관하게 좌절되었을 수 있는 그런 손금으로 보여집니다. 타고난 손금, 후천적 손금 모두의 사업성도 갖고 있기에 본인이 앞으로 잘만 노력하면 하시는 일에도 좋은 결과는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 위에서 언급했듯 주변 환경들을 말끔히 잘 정리 못하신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 손금들이 구독자분 인생에 큰 태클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더욱이 후천적 손금에서 감정적으로도 매우 혼동스럽고 불안정함이 타고난 손금보다 더 크게 보이기 때문에 이왕 독하게 마음먹고 양육권까지 포기하고 이혼하시는 거면 앞으로 돈 벌기까지는 본인 인생에만 집중하십시오. 그래야 삽니다. 그래야 벌고요. 여튼 항상 말씀드렸듯 구체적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도 무료로 봐드리는 거지만 그에 대한 성의 표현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손금 봐드리는 걸로 해드립니다. 손금이나 기타 여러 방법들 다 똑같습니다. 보이는 것대로만 해석하면 그냥 1분이면 충분히 끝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금이 가진 통계적인 힘이 커지기 위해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디테일하게 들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초반에 부정적으로 시작해서 덜컹하는 마음이 있으셨겠으나 앞으로 본인의 의지대로 장기를 살린다면 충분히 행복하게 잘 사실 수 있는 손금입니다.